요금은 오늘 보도자료가 나갔습니다. 오늘, 네, 오늘 국토교통부 그 홈페이지 가시면 보도자료가 배포가 열한 시부로 되었고요.
사천이백오십 원이라고 하시는데요. 수서동탄.
또 관련해가지고는 지금 그 저희가 기본요금 삼천이백 원에 그 오 킬로미터마다 이제 이백오십 원이 추가가 붙습니다. 그래서 수서 동탄 구간으로 하면 사천사백오십 원 정도 나옵니다. 사천사백오십 원이 나오는데 이게 지금 이제 그 유아나 청소년 그리고 이제 그 경로 이제 할인이 따로 이제 들어갈 예정이고, 관련해 가지고는 자세한 사항은 국토교통부 홈페이지 보도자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수서 삼선까지는 하면은 얼마?
수서 삼성까지는 지금 제가 계산을 아직 안 해봤는데요. 전에 예전에 계산된 자료만 제가 가지고 있어가지고 계산은 현재 오늘 이제 국토부에서 최-, 공식적으로 나왔기 때문에 제가 아직 계산을 안 해봤습니다. 따로 <laughs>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냥 사천오백 원 베이스로 약간 비율 계산하면 얼추 맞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그 기본 요금이 지하철 요금하고 연동되는 건가요?
지금 그 기본 요금만 지금 이제 같이 이제 그 할인받는 그런 연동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그러니까 지금 지하철하고 광역버스, 빨간 버스하고 운임 체계가 지금 그 기본 요금에서만 지금 그 환승 할인을 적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 부분하고 동일하게 지티엑스도 기본 요금에서만 환승 할인 부분을 적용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하반기에 지하철 요금이 올라가잖아요.
네.
그러면 GTX 요금도 같이 올라가는 건가요?
그거는 지금 어떻게 보면 이제 국토교통부와 주무관청과 사업 시행자 간에 정하는 사항입니다.
도시철도에 이제 비해서 가격대가 좀 있잖아요.
네.
혹시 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뭐 그런 이용하는 그 이용객들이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것도 혹시 있을까요?
네. 지금 그 국토교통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laughs> K패스라든지, 네, 그런 부분들에 앞으로 나올 그 GTX 이제 관련해 가지고 적용 받는 것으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네. 예. 아, K패스. 네. 아, 그래요?
네.
아, 그럼 많은 도움이 되겠네요. 그럼 환승역은 지금 그 환승역이 아까 궁금한 게, 응. 어, 환승이 아까, 어, 그러니까, 아, 환승은, 네네.
환승 할인은 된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지금, 어, 지금 여기가 공유하잖아요. 에스알티랑 에스알티하고 지금 이제 지티엑스하고 공유 선로를 쓰고 있다 보니까 배차 간격이 십오 분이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네. 네.
출퇴근 시에.
네.
그래서 배차 간격 때문에 이거를 뭐 에스알티랑 같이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쉽지는 않아 보이는데 그런 거에 대한 혹시 뭐 대안 대책은 혹시 강구하고 계시나요?
네. 지금 현재는 이게 저희가 그러니까 에스알티하고 공용하는 부분들 때, 때문에도 있지만 지금 수서동탄 구간은 지금 저희가 여섯 편성으로 운영을 하고, 그리고 그 열차가 중간에 회차하는, 그러니까 아까 수서에서 보셨던 그 회차라든지 이쪽 동탄도 종점이기 때문에 열차를 이제 회차를 시켜야 되거든요.
네. 네네. 네.
그런 시간들까지 고려를 해가지고 지금 그 열차 운행 시간이 배차 간격이 나온 거고요.
네.
관련해가지고 지금 앞으로 이제 운정서울 개통하고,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삼성역이 나중에 향후에 개통되면 그때 되면 이제 열차가 이제 이십 편성으로 모든 열차가 다니기 때문에 그때 가서 배차 간격이 그러니까 단계적으로 좀 조정이 될 여지가 있습니다.
그럼 동탄에서 수- 지금 현재 수서까지는 하루 편도가 몇 대
지금 여섯 편도, 아니, 편도로 운행 횟수로는 지금 각각 육십 회입니다.
운행 횟수로요?
그러니까 총 백이십 회 운행입니다.
육십 회. 아, 그럼 삼성역까지 나중에 연결되더라도 수서 이후에 동탄까지 오는 게 많지는 않죠.
지금 계획으로는 저희가 원래는
계획이 구십 대 정도 나오던데.
저희가 백사십 회 운행, 원래 전체는 백사십 회 운행인데 그 중에 사십 회만 수, 그 수서에서 회차하는 걸로 돼 있어요.
네.
그러니까 운정에서 수서 내려왔다가 사십 편성만 돌아가고 백 회는 이쪽으로 동탄까지 내려왔다 올라가는 거거든요.
백사십 대는 돌아가고 내려오는 거죠.
그래가지고 그거 생각해가지고 보면은 이제 지금 열차 운행 횟수하고는 좀 약간 줄어들 수는 있겠지만 배차 간격은 오히려 영업시간대, 출퇴근 시간대 배차 간격은 줄어들 수도 있고, 그리고 그때 되면 이제 삼성역이 개통을 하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수서보다 이제 수서에서 지금 정차하지만 삼성이나 서울역 접근성은 더 좋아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의 편의성은 더 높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근데 에스알티가 지금도 운행 타기가 되게 힘든데 에스알티도 운행을 못하고 있는데 지티엑스가 운행을 많이 할 수 있을까요?
지금 선로 열차 운행 그 선로 지금 배분 관련해 가지고는 지금 각각 지금 육십 회씩이거든요. 그러니까 총 뭐 그러니까 상선하서 네.
그러니까 장래, 장래 백 대라고 하셨는데 그러니까 백 대까지도 솔직히 의문이 약간 들고 그 이상은 좀 어렵다라고 보는 거.
네네네. 네. 지금 원래는 이 수서고속선의 그 선로 용량은 제가 기억으로 지금 백팔십 회 정도 되어 있고, 그 중에서 이제 여유, 여분을 좀 주고 운행을 한다고 하면 지금 그 부분까지 반영을 하면 거의 한 백육십 회, 백칠십 회 가까이 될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은 아직은 선로 용량이 네, 에스알티, GTX 합쳐가지고
합쳐서요? 합쳐서? 합, 백팔십 대인데 백육십 대로?
네, 백, 백팔십사 회 정도 될 겁니다.
예, 합쳐서.
제가 정확하게 지금 기억은 못하는데, 그래서 이제 백 회가 당연히 백 퍼센트 차면 문제가 생기지만 이제 여분 여유를 감안해가지고 그 열차 운행 횟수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나중에 지티엑스가 백 회 다녀도 가능할 것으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 첫 차와 이게 막차 시간대는 어떻게 될까요?
첫 차는 지금 저희가 영업시간은 다섯 시 사십 분, 삼십 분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십오 시까지, 그러니까 공한 시까지 열차 운행을 합니다.
네. 네. 어.
어.
아, 꽤 시간이 여유가 있네요.
네, 열아홉 시간 삼십
어.
예.
분간 네, 합니다.
다 똑같은가요?
주말하고 평일하고 운행 시간은 동일합니다.
아, 동일하고 그러면 꽤 여유가 있네요.
네.
네.
그리고 이거 장래 조금 시간이 좀 먼, 먼 이야기인데 그 삼성역 무정차는 어, 어떻게 지금 몇 년 정도가 되면 이게 실현이 될까요?
네. 지금 삼성역 무정차 관련해 가지고 네, 실제로 지금 그 많은 제, 저도 이제 동탄에서 이제 출퇴근을 하면서 동탄에서 이제 거의 이제 식사를 하고 생활을 하고 하다 보니까 많이 많은 분들이 그걸 여쭤보세요.
어, 네, 너무 막 기다리고 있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네,
그래가지고 근데 지금 우선은 영동대로 복합개발사업 좀 지연이 좀 크니까 그래가지고 지금 단계별로 개통 계획을 좀 말씀을 드리면 그 일단 구성역 개통이 올해 유월 예정이 되어 있고, 그리고 올해 십이월에 운정서울 구간 개통 목표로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이십육 년 상반기에 그 삼성역 무정차 통과를 지금 추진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이십칠 년에 이 호선 삼성역 그 환승통로 이용해가지고 개통을 하고 이십팔 년에 완전 개통을 할 예정입니다. 현재까지 나온 계획은 그렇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국토부, 국토부 얘기인가요? 아니면은 GTX 운영사 얘기인가요? 예, 예, 현실적인 얘기랑 좀 다르게 원론적인 얘기만 해주셔가지고.
이거는 사실 뭐 이건 뭐 누구의 얘기라고 하기보다는 어떻게 보면은 이건 다 이제 그 목표를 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다 같이 이렇게 목표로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예. 네, 목표를. 예. 평택은 어떻게 돼요?
평택은 지금 제가 알기로는 이제 어떻게 보면 국토교통부에서 이것도 예타를 지금 예비타당성 조사를 지금 진행을 추진을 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 뭐 어, 지금 관련해 가지고는 어떻게 보면은 저희는 이제, 이제 그 결정에 따라 가지고 이제 저희는 최대한 협조를 할 예정입니다. 이나 그, 그 모니터링을 하기 위해서 설치가 되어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왼쪽에, 아, 오른쪽에 보시면 이제 이쪽은 저희 영상 관련해 가지고 아까는 수서역만 보셨을 거예요.
네.
네,
수서역만 보셨을 건데 지금 여기는 이제 GTX-A선 모두를 봐야 되기 때문에 성남역하고 동탄역 같이 다 모니터링을 할 수 있고,
아, 전역을? 아, 구성역, 동탄역.
네.
구성역은 이제 나중에 들어올 예정입니다.
아,
아,
그리고 지금 아까 이제 보셨던 화면하고 이제 좀 다른데 동일하게 이제 GTX 수서역, 성남역, 용인역, 아니, 구성역, 동탄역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고, 이제 보시면은 지금 열차가 이 빨간 부분에 지금 점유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저기 다 모니터링 다 되어 있습니다. 음, 아,
그래가지고 여기서 여기까지 지금 파란색이 이 열차 신호가 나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열차가 가도 좋다는 것을 이제 신호를, 신호를 댄 부분이고, 그에 맞춰가지고 열차가 이쪽 따라서 들어올 겁니다. 그리고 지금 구성역 같은 경우는 정차를 못하기 때문에 정차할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빨간색으로 네, 막아놨습니다.
음,
삼 개월 후면 네.
지금 보시면 이제 에스알티 수서역하고 GTX 수서역하고 여기서 같이 표기가 돼 있어요. 이유는 이제 선로를 수서 고속선을 같이 사용을 하는 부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중, 지금 그 GTX 차량이 아직 차량 기지 문제 때문에 에스알 차량 기지에 가가지고 방문 그 정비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지금 유월까지는 그렇게 운행을 할 예정이기 때문에 그래서 GTX 차가 이제 들어가는 부분들 하고, 그리고 또 에스알티 차량하고 GTX 차량하고 같이 다니기 때문에 출발하는 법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 경합이 어떻게 되는지도 확인할 필요가 있어서 그래서 같이 모니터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쪽은 이제 아까 그 보셨던 거랑 화면 이제 앞에 화면이랑 동일한데 열차 운행 모니터링하는 이제 각 탁이 되겠고, 이쪽이 이제 기계설비 감시 제어 쪽이어가지고 이쪽은 이제 그 역사에 있는 기계설비, 예를 들면 뭐 환기, 환기 급배기라든지, 그리고 지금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제어가 가능한데 에스컬레이터, 엘리베이터는 고장 정보만 떠요.
예. 기계상.
왜냐하면 에스컬레이터 같은 경우 강제로 멈추게 되면 타고 있는 승객들이 뭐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모니터링만 합니다. 그래서 그 뭐 환기, 급배기 그런 것, 그런 것들이라든지 기타 나머지 기계 설비들 여기서 이제 모니터링하고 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